안녕하세요. 유튜브 재도리입니다. 이번 문제 같은 경우는 종합연습 이 번입니다. 어, 이 문제는 음, 약간 이제 종합적인 연습이다 보니까 어, 이 인테리어에 속해 있는 가구 제품을 하나 해볼 겁니다. 바로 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예제문은 이십이 장 종합연습 이 번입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의 한 소재이긴 한데 길이가 사실 이렇게 작진 않습니다. 자, 일단 참고하시고, 어, 위에서부터 작업을 하시던지 아래서부터 작업을 하는지는 그냥 설계자의 몫이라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위에서부터 작업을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무조건, 어, 이로 나눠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바닥에 여기 삼십 밀리미터, 높이 삼십, 이건 삼십이의 절반으로 가줄게요. 자, 일단 삼십, 위로 삼십, 삼십이의 절반 십육 밀리미터 가서 대각선으로 그어주고요. 여기서도 라-, 라인을, 선을 십육 밀리미터 가지고 여기서 삼십 밀리미터 가준 다음에 대각선으로 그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은 이제 서포트니까 갖다 버리고요. 근데 여기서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일부러 지금부터 작업하는 부분은 자주빛으로 표현을 해줄게요. 여기는 지름 사짜리를 갖다 주고요. 얘 아래로 삼십 밀리미터를 내려가지고 여기서는 지름 육짜리를 가져옵니다. 그 다음에 사분점과 사분점을 이렇게 연결해주고 이런 식으로 삥 둘러서 이 원과 이 선은 단순 서포트였다는 걸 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됐고요. 다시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사 밀리미터 높이, 이십팔 밀리미터 지름, 사십 밀리미터 지름입니다. 그래서 아래로 사 밀리미터 내려주고 여기서 지름 이십팔짜리, 여기서 지름 사십짜리 그리고 라인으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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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해서 이 두 개는 갖다 버리고 지워주시면 완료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테이블의 제일 큰 테이블 요 폭은, 어, 이 폭 같은 경우는 사실 연관치수를 좀 볼 줄 아셔야 돼요. 이 선과 이 선이 육 밀리미터, 이 선은 내려와서 여기까지 팔십사, 반대쪽도 육 밀리미터, 즉 구십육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센터에서 왼쪽으로 구십육의 절반만 가고 높이 오 밀리미터, 구십육, 높이 오 밀리미터 이렇게 해서 닫아주시면 테이블의 제일 상단 테이블까지 완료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센터에서 아래로 팔십사 밀리미터 내려가지고요. 그 다음에 얘를 왼쪽 오른쪽으로 사십이 밀리미터씩 떼어주고 떼어줍니다. 그리고 라인으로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 완성된 건 또 하얀색으로 표시를 해주고, 그 다음에 요 다리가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이 가운데에서 왼쪽으로 삼십 밀리미터만 가볼게요. 이렇게 말이죠. 그럼 요 교차되는 요 부분에서 각도 육십 도로 과감히 올려주겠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육십 밀리미터, 육십 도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 흰 선을 위로 십 밀리미터 오프셋 해주면 다리 부분의 모양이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나머지는 가운데 테이블 두 개를, 상자, 박스, 서랍장을 두 개를 만들면 됩니다. 여기서 십 밀리미터 내려가고요. 여기서 이십 밀리미터, 여기서 사 밀리미터, 여기서 삼십 밀리미터 내려가지고 얘를 왼쪽 오른쪽으로 삼십 밀리미터에 삼십 밀리미터로 선정리를 해줍니다. 자, 트림으로 선정리 해주고 이렇게 긁어서 불필요한 선을 날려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완료가 돼서 딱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래로 십 밀리미터 내려서 지름 육짜리를 그려주시고요. 여기 센터에서 아래로 십오 밀리미터 내려서 똑같이 육자를 그리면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되는 모습입니다.
자, 보신 것처럼 이제 설계는 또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그려야 될지는 직접 많은 것들을 몸으로 느껴봐야 됩니다. 아까 전에 기법을 좀 봤을 때 좀 많이 틀린 부분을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작업도 한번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물러가도록 하고 오른쪽 하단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